너
어?
대체 무슨 짓이야? 햄버거에 대한 보답이야? 그 총은 뭐야? 너 뭐하는 애야?
그건 주운 거야. 장난감인 줄 알았어. 부적 대신 갖고 있었다고.
거짓말 마. 사람을 겨녔잖아. 그 사람 죽였을 수도 있다고! 말도 안 돼. 소름 끼쳐. 최악이야! 사실 나 아르바이트 잘렸어.
야, 나 때문에?
아니, 그 햄버거 때문은 아니고. 그래서 나 새 일자리가 필요했어.
미안. 내가 괜히.
보자. 아파?
아, 아니, 괜찮아.
<laughs> 너 가출 소년이지?
어?
딱 보면 알아. 애써 도쿄까지 왔는데 계속 비만 오네.
어.
따라와봐. 이제 곧 맑아질 거야.
뭐? 어. 너 어떻게 그런 걸... 아, 어, 맑음 소녀?
<laughs> 나는 히나야. 너는?
호다카.
몇 살?
어, 열여섯.
음, 연하였네.
뭐?
나는 말이야, 그러니까 다음 달에 열여덟?
뭐? 말도 안 돼!
누나한테는 존댓말 써야지.
뭐?
<laughs> 잘 지내자, 호다카.
어.